디바이브 송풍구 차량 핸드폰 거치대 블랙 이 세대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운전 중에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Artlist dot i o.
간편한 장착과 뛰어난 고정력으로 주행 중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핸드폰을 지켜줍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 내비게이션 사용 시 최적의 각도로 조절할 수 있으며 한 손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자동 클램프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고정력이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하다고 극찬하며 가격 대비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고 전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차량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가족 차량에도 추가 구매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